귀농귀촌을 계획하시는 당신께 건강한 삶의 디딤돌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항상 정직하고 성실하게 여러분의 눈과 발걸음이 되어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마당입니다. 오늘은 제가 충주시 엄정면 용산리에 위치한 면소재지를 도보로 이동 가능한 작은 토지 매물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토지 전체 면적이 삼백칠십사 제곱미터 백십삼 평이고요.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외지인들도 누구나 일반 건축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진입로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서 차량 진출입 전혀 문제 없고요. 엄정 면소재지까지 약 사백 미터 거리에 위치합니다. 우리 토지의 방향은 정남향으로 하루 종일 일조량은 넉넉한 편이고요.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주변에 축사나 송전탑 같은 혐오시설 전혀 없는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합니다. 어, 오늘 우리 토지 마을과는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어서 간섭 없이 독립적인 단독생활 가능하시고요. 매물에서 바라보는 앞조망은 개방감이 시원스럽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토지 일반 건축 농막 설치 모두 가능하시고요. 면소재지 인접해 있어서 전기수도 설치도 좀 더 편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의 폭은 약 십 미터, 길이는 약 삼십오 미터 정도 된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의 경계는 항공 영상에서 중간중간 보여드리는 빨간 선 참고하시고요. 오늘 우리 토지의 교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선 도로에는 접해 있고요. 동충주 아이씨 사 킬로미터, 충주시청 십사 킬로미터, 그리고 엄정 면소재지까지는 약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희 부동산 마당에서는 항상 겸손한 자세로 최선을 다해서 구독자님들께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백십삼 평 면소재지에 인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를 주인장께서 저희들한테 사천만 원의 매매 의뢰를 하셨습니다. 현재 엄정면에는 내년에 엄정산업단지가 착공할 예정이고요. 면소재지에 인접해 있어서 각종 생활 인프라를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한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괜찮은 가격이니까 작은 토지 찾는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매물 바로 앞으로 이동해서 현장 브리핑으로 좀 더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자, 오늘은 제가 충주시 엄정면 면소재지 약 사백 미터, 어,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는 작은 토지 매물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매물 현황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오늘 우리 토지의 전체 면적은 삼백칠십사 제곱미터 백십삼 평이고요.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어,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나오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어, 도로 우측으로 보이는 이 비닐 멀칭 씌워놓은 고구마밭, 고구마밭 옆으로 보시면 저렇게 파릇파릇하게 돼지감자가 보이실 거예요. 저게 돼지감자인데, 저 돼지감자하고 매실나무가 빼곡하게 식재되어 있는 이 토지가 오늘 보실 우리 토지입니다. 어, 진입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아, 이렇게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서 차량 진출입 전혀 문제 없는데요. 아, 아래쪽 보시면 여기까지는 전부 포장이 완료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 우리 토지까지 한 이십 미터, 한 삼십 미터 정도 아직 포장이 덜 되어 있는데, 어, 조만간에 포장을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우리 토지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입구 쪽에서, 어, 진입로 부분을 좀 잠깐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빨간 깃발 보이시죠? 전주 바로 옆에 이렇게 빨간 깃발 보이는 부분, 이 토지도 원래 우리 토지였었는데 여기는 전부 보상을 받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어, 앞으로 이 차선 도로가 이렇게 지나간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진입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쪽으로 해서 들어가면 여기 매실나무 보이시죠? 여기가 전부 이제 우리 토지라고 보시면 돼요. 어, 우리 토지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면소재지까지 거리가 약 사백 미터 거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도보로 이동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각종 생활 인프라를 좀 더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어, 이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토지와 도로의 높이 편차를 살펴보시면 도로보다 우리 토지가 약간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쪽에 일반 건축을 하시든 농막을 설치하시든 성토 작업은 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 토지 바로 앞으로 보시면 이게 전신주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주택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수도하고 전기 설치하는데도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지금 토지 안쪽에, 어, 매실나무하고 풀이 많아서 제가 토지 뒤쪽으로 가서 좀 더 가까이 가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우리 토지 안쪽으로는, 어, 매실나무하고 체리나무, 꾸지뽕나무가 많이 식재되어 있는데요. 제가 와서 보니까 이게 매실나무가, 어, 열매가 굉장히 실하네요. 보이시죠? 매실 열매가 아주 많이 달렸고요. 저쪽 아래쪽으로는 체리나무가 있는데 체리나무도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여기 매실나무 지나면 주로 매실나무가 많네요. 매실나무 지나면, 어, 꾸지뽕나무도 보이고 일반 뽕나무도 보이네요. 보이시죠? 그리고 저 아래쪽에, 아래쪽으로 보시면, 어, 매실나무하고 체리나무가, 체리나무가 한 두 그루 정도, 세 그루 정도, 그 정도 보입니다.
자, 이쪽 아래쪽 경계에는 여기 체리나무 있는 부분이 경계인 것 같아요. 자, 여기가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 경계. 체리나무에도 어, 지금 보니까 열매가 꽤 많이 달렸네요. 그리고 오늘 우리 토지의 방향은 전체적으로 정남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남쪽을 보고 있는데요. 남쪽으로 볼 수 있는 풍경은 요 앞에 주택 한 채 보이고 뒤로는 이렇게 산세 풍경이 쫙 펼쳐져 있어요. 개방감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 지역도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주변에 뭐 축사라든가 송전탑 같은 그런 혐오시설 전혀 없는 지역에 위치합니다. 어, 우리 토지 전체 면적이 어, 백십삼 평으로 시골 토지 중에서는 좀 작은 면적에 속하는 편인데요. 어, 우리 토지의 폭은 한 십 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길이는 약 삼십오 미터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토지 주변으로 보시면, 어, 엄정 면소재지에 인접해 있지만 주변으로 민가가 별로 없어요. 한, 한 두세 채 정도, 두세 채 정도 모여 사는 마을이기 때문에 충분히 누구의 간섭 없이 독립적인 단독생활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우리 토지 앞쪽으로 이동했는데요. 지금 좌측에 보이는 이 돼지감자하고 매실나무 식재되어 있는 이 토지가 오늘 우리 토지인데, 아, 지금 현재 충주시 엄정면에는 엄정산업단지가 이제 조성될 예정입니다. 내년부터 착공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 우리 토지가 면소재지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향후 가격 상승도 노려볼 만한 토지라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 주인님께서 저희들한테 사천만 원에 의뢰를 하셨는데 평당 한 삼십오만 원 꼴입니다. 면소재지 바로 뒤에 있는 토지가 삼십오만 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고, 어, 작게 주택 지으시고 전원생활 하실 분들, 아니면 농막생활 하실 분들도 우리 토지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시골에 이렇게 작은 면적 흔치 않습니다. 자, 이제 제가 도로 쪽으로 이동해서 오늘 우리 토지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토지에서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 아이씨는 동충주 아이씨인데요. 동충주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칠, 팔 분 정도면 충분히 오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 충주시청까지도 차량으로 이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우리 토지 면적이 작아서 제가 뭐 더 이상 설명드릴 건 없고, 중요한 부분은 제가, 제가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제가 자막으로 보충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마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